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영숙입니다. 이번에는 계란과 맛살만 있으면 되는 게맛전, 정말 맛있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맛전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게맛전 부치는 데 필요한 재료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계란 지단을 두껍게 부칠 거예요. 계란 4개를 잘 풀어서 1cm 정도, 0.8cm에서 1cm 정도 아주 두꺼운 지단을 붙일 거예요. 잘 풀어주세요. 소금 한 꼬집을 넣고 계란 알끈도 제거하고 계란을 잘 풀었습니다. 거품도 제거해야 매끄러운 계란 지단이 나오겠죠? 자, 팬을 달구고요. 식용유를 두르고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코팅을 시켜줍니다. 자, 계란물을 붓고 지금 상태로는 1cm가 전혀 안 되겠죠. 이거를 반 정도 익었을 때 붙여줍니다. 반을 붙여가지고 꼭꼭 눌러서 분리되지 않게, 불은 약불 상태여야 되겠죠. 너무 색이 많이 나면 안 되니까요. 자, 꾹꾹 뒤집어서도 붙여주었어요. 1cm 정도 두껍게 0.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꺼내서 식혀서 썰겠습니다. 딱 붙지 않으면 나중에 꼬지를 꽂았을 때 분리될 수가 있거든요. 자, 식었을 때 썰는데요. 맛살 크기와 같게, 넓이와 같겠죠? 한 1.23 정도 될까요? 맛살 크기가 1.23cm 정도, 1cm 조금 더 되죠. 그 정도 두께를 해놓고요. 또 길이도 맞아야죠. 둘이 길이도. 자, 맛살을 반 정도 자르니까 길이가 맞았어요. 저런 식으로 맞춰서 다 썰어 주었어요. 재료가 굉장히 단순한데 맛은 최고입니다. 한번 부쳐보세요, 여러분. 꼬지에 맛살, 계란, 맛살, 계란, 맛살까지 5개. 그럼 거의 정사각형이 되더라고요.
계란 하나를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잘 풀어주세요. 그리고 부침가루도 준비해 놓고요. 자, 부침가루를 뒷면에만 묻혀요. 부침가루를 뒷면에만 묻히고 계란물도 뒷면에만 묻히고 그쪽을 프라이팬에 올려놓아요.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불도 역시 중약불로 불을 줄여야 되겠죠. 자, 꾹꾹 눌러주고요. 저희가 꼬지가 없는 부분, 꼬치가 안 꽂아 있는 부분이 조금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젓가락이나 저런 뒤집개로 좀 이렇게 오므려 주는 것. 그리고 측면을 조금 시간차를 두어서 측면도 좀 익게 뒤집을 때 살짝 세워놨던 거 기억하시죠? 자, 저렇게 젓가락으로 잡아주면 벌어지지 않고 잘 익습니다. 근데 이미 제가 좀 때가 늦어서 조금 벌어진 게 하나 있었어요. 자, 요거는 뭐 생으로도 먹는 거니까요. 계란도 다 익었고 맛살도 익은 거니까 겉면만 익혀주면 되겠죠. 너무 오랫동안 지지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측면을 조금 신경을 써서 약간 시간차를 두라고 그랬죠. 자, 다시 한번 뒤집어서 완전히 익히고 계란물을 자, 저렇게 측면도 약간 세워서 지져줍니다. 저렇게 잡아주면 벌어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이사이에 계란물이 좀 들어가야 떨어지잖아요. 자, 노릇노릇 맛있게 지져졌습니다. 아주 쉬운 전이죠. 자, 이렇게 플레이팅을 맛있는 계란 맛살전, 게 맛전 완성되었습니다. 색깔이 아름다워서 눈에 딱 띄죠. 네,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